예, 민주당 의료영리화 저지 특별위원회 위원장 김용익입니다. 오늘 그 그동안 새누리당이 이 참여정부 때 했던 <laughs> 참여정부 때 했던 어, 의료영리화 추진에 대해서 여러 가지 비난이 있었습니다. 제가 어, 진작에 대응을 했었어야 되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그 다리가 좀 불편했어요. 행동이 별로 기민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거 일일이 대응을 해야 되는지도 사실은 잘 모르겠습니다만 새누리당에서 얘기를 하니까 어, 저와 민주당 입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의료영리화는 어느 정부가 추진해도 나쁜 정책입니다. 새누리당이 본받을 것은 의료영리화가 아니고 비전 이공삼공입니다. 새누리당이 연일 참여정부의 의료산업 선진화위원회의 보고서를 인용해가면서 참여정부가 의료영리화를 추진했는데 왜 이제 와서 반대하느냐고 비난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우리 당이 설치한 의료영리화 저지특별위원회를 해체하라는 터무니없는 요구까지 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일 년 이 개월 전 의료영리화 정책과 인연을 완전히 끊었습니다. 지난 대선 기간 중인 이천십이 년 십일월 칠일 서울시립 서남병원에서 있었던 문재인 후보의 의료정책 공약 발표회에서 민주당은 의료영리화 관련 정책 일체를 폐기하고 더 이상 추진하지 않겠다는 약속을 분명히 밝혔습니다. 저는 참여정부에서 추진한 의료영리화 정책이 잘못된 것이었음을 말하고 당시 청와대 수석, 사회정책 수석비서관이었던 저에게 그에 대한 모든 책임이 있음을 밝히고 사과한 바 있습니다. 저 개인의 생각이 어떠했던 당시 직책을 맡고 있던 제가 책임을 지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민주당은 내가 하면 의료 선진화고 남이 하면 의료 영리화라는 따위의 견강부회를 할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의료 영리화는 내가 했건 남이 했건 잘못된 정책입니다. 새누리당이 왜 굳이 참여정부에서도 의료 영리화 정책을 추진했다고 들고 나오는지는 이유가 자명합니다. 자신도 없고 두려운 것입니다. 자기 당이 추진한 정책이 옳은 것이고 설득력이 있는 것이라면 민주당도 했단다 라는 식으로 바짓가랑이를 잡아끄는 물귀신 작전을 왜 하겠습니까? 자기 당의 정책이니 자기 논리를 세우고 주장해서 두 당의 어느 쪽이 국민의 지지를 얻는지 보면 되는 일 아니겠습니까? 아니면 참여정부의 정책을 베낀 것이니 민주당 보고 동생처럼 생각해달라고 칭얼대는 것입니까?
참여정부 당시 이천육 년 칠월 의료산업선진화위원회 보고서에 있는 병원의 부대사업 허용은 환자 진료와 관계없는 것이고 회계 투명성 기준을 적용받는 의료기관에 한해서 시행한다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따라 이천육 년 시월 의료법을 개정해서 병원 안에서의 식당, 주차장, 매점, 장례식장 등 의료, 등을 의료법인 병원들에 허용한 것입니다. 이제 박근혜 정부와 새누리당이 추진하고 있는 자법, 자법인으로 영리법인을 설립하는 형식을 빌어서 새누리당과 박근혜 정부는 환자 진료와 직접 관련이 되는 의약품, 의료기기, 화장품, 건강기능식품 등을 개발하고 판매하는 것, 그리고 의료기관을 임대하고 호텔, 목욕장, 온천 등까지 운영하도록 의료법인 병원에 허용하려고 합니다. 이는 병원으로서의 절제를 완전히 저버린 상업행위를 종용하는 것이며 참여정부로서는 상상하지도 못했던 일입니다. 한 정당이 타당에게 당내에 설치한 특별위원회를 해체하라고 주장하는 것은 예의가 아닙니다. 새누리당이 우리 당에 대응하여 의료영리화 추진특별위원회를 만들면 되는 일입니다. 새누리당이 정 민주당의 과거 정책을 본받고 싶다면 의료영리화 같은 나쁜 정책이 아니라 비전 이공삼공 같은 좋은 정책을 본받도록 권유합니다. 이천십일 년 박근혜 복지가 발표되던 당시 비전 이공삼공을 너무나 빼닮아 저를 놀라게 했던 박근혜 대통령께서 이번 시정연설에서는 복지라는 말 한마디 없어 저를 다시 놀라게 했습니다. 그 자리를 의료영리화가 대신 채우고 있습니다. 작년 한 해 동안 사 대 중증질환 백 퍼센트 국가보장은 사라지고 진주의료원은 폐쇄되고 이렇게 됐습니다. 신년 선물로 하필 의료영리화가 웬 말입니까? 의료영리화는 나쁜 정책입니다. 부디 베끼지 마십시오. 민주당 의료영리화 저지 특별위원장 김용익. 네, 질문이 있으시면 밖에 나가서 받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